이 high라고 하는 이 단어는 H와 I와 G의 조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H가 두 번 쓰인 거죠. 자, H와 I와 G의 의미 속에 이 높음이라고 하는 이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죠. 어떻게 해서 HIG의 조립으로 높음이라는 의미가 만들어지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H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렇게 붙잡고 있음, 가둠, 이것이 바로 H의 의미입니다. 모든 거의 대부분의 단어에 있어서 H의 의미는 동일합니다. 무엇을 가둬두는 겁니다. 못 나가게 하는 겁니다. H. 하나의 영역, 이 영역 속에 있는 것은 항상 이 영역 그 내부 속에 머물러야 합니다. 바깥의 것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게 바로 H의 의미입니다. 자, 그럼 I와 G의 의미는 무엇이냐? I는 스스로 움직이는 거, 이게 바로 I입니다. 그 다음에 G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G라고 하는 것은, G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던 것이 생기는 것, 그것이 바로 G입니다. 지금 이 그림에 보시면은 동물이 새끼를 낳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새끼는 한 시간 전만 해도 이 세상, 눈에 보이는 이 세상 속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온 것이죠. 생겨난 겁니다. 이것이 바로 G입니다. 무엇이 없었는데 그것이 갑자기 확 생겨나는 것. 이것이 바로 G죠. 자, 그 옆에 보시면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주려고 합니다. 이 선물을 주려고 하는 것이죠. 지금 이 선물은 이 선물을 주려고 하는 사람의 영역 속에 있습니다. 이 선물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 영역 속에는 이 선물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죠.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선물을 주고 나면은 이 선물은 그 선물이 존재하지 않던 영역 속에 갑자기 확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 지금 이 새끼가 이 세상 속으로 모습을 드러낸 거하고 이 선물이 이 사람의 영역 속에 짠 하고 나타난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씨앗이 있습니다. 이 씨앗 속에서 뿌리가 나오고 줄기가 나오고 잎이 나왔습니다. 존재하지 않던 뿌리와 줄기와 잎이 이렇게 생기는 거. 이것이 바로 G입니다.
자, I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I는 스스로 움직인다는 이런 뜻입니다. 동물이나 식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동물의 새끼가 태어나면은 그 태어나는 순간부터 동물은 지가 알아서 막 움직입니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좀 크면은 또 지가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이런 행동 저런 행동 온갖 행동을 다 하면서 지 마음대로 막 움직입니다. 자기가 듣고 보고 배운 것이 진리인 줄 알고 아주 정교하게 자기 생각을 나타내면서 이렇게 막 움직이죠. 이 세상을 막 이렇게 막 자기 생각을 막 표현을 합니다. 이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는 거, 이게 바로 I입니다. 자, 그럼 스스로 알아서 움직이는 이 I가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 보시면 미사일이 있습니다. 한번 발사해 놓으면 미사일은 지가 알아서 스스로 목표물을 찾아서 날아갑니다. 이 I의 의미가 이 미사일의 행동 속에 그대로 다 드러나 있습니다. 스스로 추진력을 가지고 스스로 알아서 목표물까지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I의 의미입니다. 자, 나무 뿌리도 보시면, 옆에 보시면 나무 뿌리가 있습니다. 나무 뿌리가 스스로 알아서 영양분이 있는 곳, 수분이 있는 곳으로 알아서 자라면서 뻗어나갑니다. 스스로 알아서 막 움직여 나가는 것, 계속해서 스스로 알아서 계속해서 움직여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I입니다. 공을 던지면 강아지는 그 공이 있는 방향으로 자기도 모르게 그냥 가서 그냥 공 주워옵니다. 이런 그 스스로 알아서 막 움직이는 거, 이게 바로 I의 의미입니다. 자, 그럼 I와 G가 만나가지고 이 H라고 하는 무엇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하나의 영역, 이 H라고 하는 이 개념 속에 내용물이 되는 거죠. 이 I와 G가 만나가지고. 그래서 스스로 뭔가가 계속해서 생기는 거. 자, 이 나무를 보시면은 이 나무의 뿌리는 지금 영양분과 수분을 막 그 땅 속으로부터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빨아들여 가지고 이 나무를 키우고 이 줄기를 만들고 막 이렇게 지금 막 성장을 지금 계속 지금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나무가 지금 자라고 있는 이 모습, 이것이 바로 I와 G의 조립이 나타내는 하나의 의미인 겁니다. 이렇게 뭔가가 계속 생겨가지고 스스로 계속 생겨가지고 그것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H로 딱 붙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나무가 지금 이렇게 높은 거대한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단단하게 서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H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H를 꽉 채울 수 있는 내용물이 있어야 되고, 뭔가가 스스로 알아서 그 속으로 들어와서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그러한 하나의 영역이다. 이것이 바로 하이의 의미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이 물컵이 H입니다. H. 바깥으로 이게 한번 요 속에 들어와 버리면은 이 물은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죠. 이게 바로 H입니다. H. 그 다음에 물이 여기 생긴 것이죠. 어떤 그 방법을 통해서 물이 이 속으로 들어왔어요. 이게 바로 아이지입니다. 아이지. 내용물인 것이죠. 내용물.
자, 그러면은 드디어 여기서 높이가 생긴 겁니다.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이 그 물컵의 밑바닥에서부터 이 물의 표면까지 하나의 높이가 형성이 된 거죠. 이게 높이. 이게 바로 high입니다. 이게 high. 높음. 자, 이 건물 옆에 있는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철근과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이 거대한 건물, 이 건물도 그 콘크리트와 철근 이런 것들이 바람에 날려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이렇게 꽉 붙잡고 있는 이 H라고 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높이가 형성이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높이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를 빠져나가지 못하게 가둠이라고 하는 이런 그 H가 없으면은 이 세상에는 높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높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까? 무엇, 무엇이 높다. 그 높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H가 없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high라고 하는 이 단어에는 H가 두 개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H 속에 들어온 어떤 것들은 결코 H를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높이가 생기는 겁니다. 이 물이 결코 이 컵을 벗어날 수 없듯이 높이가 이렇게 해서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high가 높은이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 fly high라고 하는 단어 말이 있습니다. 높이 날아라 이런 이야기죠. Fly high. Aim high. 미국 에어포스의 recruiting 할 때 쓰던 그 말이었죠. 이게 aim high. 높은 데를 겨냥하라 이런 이야기죠. 야망을 크게 가져라 이런 이야기죠. High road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high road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도덕적으로 올바른 길, 굉장히 그 높은 길이죠. 그게 high road. 도덕적으로 올바른 길. 이 high road입니다. Always respected. High road는 언제나 존경받는다. Honesty and integrity are always rewarded. 정직과 integrity라고 하는 것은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하다, 일치하는 것. 그겁니다. Integrity. Are always rewarded. 항상 보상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죠. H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H라고 하는 이 개념, 무엇을 절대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가두어 둠. 한번 이 H 속에 들어오면은 그 어떤 것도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H. 무엇을 절대 빠져나가지 못하게 가두어 둠. 이것이 바로 H고 I와 G의 조립에 의해서 그 H라고 하는 이 하나의 영역을 채울 내용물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게 바로 I와 G입니다. 자, 그래서 이 high가 두 개가 이렇게 양쪽에서 딱 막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이 H 속에 들어와 버리면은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높이라고 하는 개념이 H와 I와 G의 조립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